최근 젊은 층을 중심으로 신축 빌라에 전세를 들어가서 계약 만료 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이른바 깡통전세가 사회 문제화되고 있습니다. 누구나 신축 건물 같은 깨끗한 환경에서 살고 싶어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신축 건물에 전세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서울 중심부에 전세를 얻어야 합니다. 자, 서울 중심부라고 해서 꼭 강남 삼 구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종로구라든지 용산구, 성동구, 마포구, 뭐 동대문구, 동작구 뭐 등과 같은 곳도 좋습니다. 자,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땅의 가치가 높기 때문에 만약에 경매로 넘어가더라도 보증금을 잃을 확률이 없어집니다. 반면에 전세 가격은 지역보다는 물건의 면적이라든지 컨디션에 따라서 책정되기 때문에 중심지나 아니면 그 외의 지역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이런 점들 잘 기억하셨다가 좋은 물건 얻으시기 바랍니다.